네, 안녕하세요. 봄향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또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이제 추석 전까지 이제 제가 있는 모든 재고를 다 판매를 하고 추석 때쯤에 가계약 제작 랜박 영상을 올릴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빨리 있는 재고를 처분을 하려고 이렇게 랜박을 또 들고 왔고요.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조금 적은 가격대라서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선은 이렇게 두 박스를 들고 왔는데 두 박스가 구성도 약간 다르고 가격도 달라요. 그래서 낮은 가격부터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저는 이거는 택포 10,000원, 이거는 택포 12,000원이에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10,000원 박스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1번 박스라고 하셔도 되고 10,000원, 택포 10,000원 박스라고 하셔도 돼요. 그러면 우선 이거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방탄 무중복 3배 랜박이고요. 원가는 택배비 4,000원을 포함한 36,000원이고 제가 팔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10,000원입니다. 소장용 랜박이고 3배 이상 애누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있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른 분 출처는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따로 말씀드리지 않는 건 전부 다 제 출처입니다. 윤기 환자님 사랑합니다. 슬로건, 단면 슬로건이고 2장 1,000원이 한 세트라서 2장 넣어드렸고 배송 갈 때 말아서 들어가요. 이게 자꾸 넘어가서 일단 이렇게 해둘게요. 그 다음 엽사들이 들어가는데 2장에 1,000원이 한 세트씩이에요. 아이고. 지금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찍는 거라 목이 조금 나가서 편집을 해도 목소리가 좀 더 이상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이고, 초점이 안 잡혔었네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스티커류랑 슬로건들인데 윤기오빠 다코 스티커 투명이고 이건 6장에 1,000원이 한 세트고 이거는 윤기오빠 미니 슬로건인데 4장에 1,000원이 한 세트예요. 그리고 이건 네컷 연결도 모송인데 아마도 6장에 1,000원이 한 세트일 거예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이거 네컷 연결도 모송 5장에 1,000원이 한 세트예요. 6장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인생 네컷들 5장에 1,000원이 한 세트고요. 남준상러 단면 미니 슬로건 4장 1,000원. 그리고 대취타 포토티켓 2장에 1,000원. 제가 다른 물품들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때 장수를 말한 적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제 포토카드 소개시켜드릴게요. 포토카드는 근데 거의 다 8장에 1,000원이 한 세트일 거예요. 요즘에는 거의 다 8장으로 제가 맞춰가지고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갑자기 또 도안 없는 거에 빠져가지고 카스에서 예쁜 도안들이랑 줌제 많이 맡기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도리, 아 귀도리. 아직까지는 계속 제 출처라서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거는 비쉘님 출처예요. 다시 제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 구성이 랜박 1이고 택포 10,000원인 랜박입니다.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 여기 놔둘게요 그냥. 그리고 이제 랜박 2인데요. 랜박 2는 구성도 조금 다르고 가격대가 조금 더 높아요. 원가도 높은 만큼. 이것도 역시 무중복 3배 랜박이고요. 원가는 택배비 4,000원을 포함해서 43,000원인데 제가 팔 가격은 택포 12,000원입니다. 이것도 역시 무중복 랜박이기 때문에 소장하시기에 좋은 랜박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3배 이상 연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빼고 오도록 할게요. 여기 박스에 들어가는 물품이 아까 소개시켜드린 이 박스랑 물품 비슷해서 장수는 이제 말씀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그냥 소개만 시켜드릴게요. 단면 이거 말아서 배송 가고요. 마찬가지로 엽서들 한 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투명 다꾸 스티커, 슬로건, 연결도 무송 이렇게 들어가요. 이 박스에는 앞에 랜박에서 소개시켜드린 도안들이 많아서 그래서 조금 빨리빨리 소개시켜드리는 거예요. 대충. 그리고 인생 네컷, 그리고 남준 상어 미니 슬로건, 대치타, 포토티켓, 티켓 포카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거 2,000원짜리 떡메 한 권 들어가고요. 그 다음 무기돌이 포카들이고요. 이것도 단면이라서 그냥 넘어갈게요. 아까 소개시켜드렸으니까. 도안이 거의 다 비슷해요. 몇 개 몇 개 추가된 게 있을 뿐이지 그냥 넘어가는 거는 이제 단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소개시켜드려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이제 귀돌이 포카. 이거 비쉘님 출처예요. 나머지 다 제 출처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국 오빠 유광 원형 핀버튼 2,000원짜리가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택포 12,000원짜리인 두 번째 랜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질문은 댓글로만 해주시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주의사항이랑 양식 보시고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만 써주세요. 이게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해주시면 어떤 랜박을 구매하시는지 몰라서 캡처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3배 랜박인데 택포 10,000원짜리 첫 번째 랜박인지 택포 12,000원짜리 두 번째 랜박인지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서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